혹시 환생을 믿으시나요? 전생, past life, 현생, modern life. 제가 이천십칠 년에 치앙마이 있을 때 경험한 경험담입니다. 한국의 참 좋은 여행사에서 치앙마이 도인타논 국립공원, 어, 그러니까 태국 국왕 킹 후미폰이 돌아가시고 그의 그 이제 유골이 들어올 유골탑이 있는 제디, 에, 해발 높이가 이천오백육십오 미터입니다. 그 도인타논 국립공원에 그 왓실리탄이라는 폭포도 있고요. 커피 마을도 있고요. 굉장히 이천이백 미터의 천상의 화원 꽃밭이 있는데, 참 좋은 여행사 패키지로 아버지, 아들, 엄마 꽤 모객을 하니까 신청을 하셔서 날짜가 잡혀서 들어오시게 됐는데, 같이 오기로 한 다른 패키지, 패키지는 모르는 사람들끼리 관광을 하잖아요. 다른 사람 열여섯 명이 그 누가 교통사고 당해서 열여섯 명이 못 오고 이 세 분만 가게 되니까 참 좋은 여행사에서 연락을 한 거예요. 날짜 변경을 좀 해주십사. 이 아버지도 아들도 뭐 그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천구백오십칠 년생 그 어머님만 아니야. 난 이번에 해외여행 처음 나가는 거잖아. 우리 그동안 고생하고 이제 살만해서 처음 나가는데 난 죽어도 가야 돼. 죽어도 가야 돼. 고집을 하셔서 아버지하고 아들이 아내와 어머니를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뭐 세 분만 하니까 봉고차로 해서 어 좀 신입 가이드가 모시고 치앙마이 코끼리 학교도 갔다가 또 도이스텝 부처님 진신사리 봉안된 높은 곳에 있는 사원도 갔다가 도이스텝, 그리고 도인타논 국립공원 잘 관광 마치고 시원한 가을나라 마치고 오다가 치앙마이 들어오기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앞두고 봉고차가 중앙선 넘어서 도로로 떨어지면서 양쪽 이 차선에 그 홈이 파진 데 빠지면서 봉고차가 확 찌그러졌는데, 아들은 다리를 크게 다치고 아버지 허리 다치고 어머니는 돌아가셨어요. 그 얼마나 놀랄 일입니까? 처음으로 해외여행 오셨다가. 그리고 운구를 유가족들이 대한항공으로 모시고 가려니까 냉동 준비 안 되고 냉동관 준비 안 되고 또 항공기도 스타일을 완전히 개조해야 되니까 그냥 화장을 모셔서 치앙마이 와수안덕이라는 절에서 화장 모셔서 운구로 모셔가기로 하고, 그 태국의 소승불교 스님이 생면부지의 스님이 장례식 치를 때 와서 극락 가시라고 그 운구를 보게 돼요. 장례가 다 끝난 다음에 유가족을 불러서 이 보살님은 옛날에 요 전생에 치앙마이에 태어나셨던 분이고 가실 곳을 찾아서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우리 교민들과 유가족들이 깜짝 놀랐어요. 이거 실화입니다. 자, 그 전생과 환생은 분명히 있다고 특히 동남아, 태국, 라오스 사람들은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티벳 라마 불교 아시죠? 달라이라마. 달라이라마의 이름은 텐진가초, 텐진가초. 그 옛날에 주은래하고 모택동이 인구 이백육십만 명의 티벳 광물이 워낙 많이 매장돼 있으니까 그곳을 중국은 점유해야 되죠. 그곳에 불교 대통령이 있죠. 쳐들어가서 백이십만 명을 무참히 학살하고 티벳을 지금 중국 영토로 편입시켜서, 그 뭐 역사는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지만, 그 달라이라마는요 계속 일 세부터 십사 대까지 텐진가초, 람포체 계속 환생해서 왔다는 얘기 아시죠? 자, 환생을 해서 달라이라마가 팔십 세에 열반에 드셨으면 그 다음에 또 그 지역에 태어나세요. 근데 그런 달라이라마 같은 아기들이 많아요, 후보가. 그래서 다시 제이 대, 삼 대, 사 대 달라이라마를 선정하기 위해서는 라마불교 고승 스님들이 다 모여서 생전에 달라이라마가 쓰던 유품 백여 개를 꺼내놓고요. 다 알아맞혀야 됩니다. 전생의 기억을 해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달라이라마는 계속 한 지역에서 자기 스승, 스승과 계속 오십 년 주기로 태어나게 됩니다. 오십 년 주기로. 그 스승이, 스승은 잠시만요. 정확히 하기 위해서 스승이 어, 링 림포체. 아, 죄송합니다. 링 림포체. 스승은 오십 년 앞서서 태어나고 달라이라마 아기 때 가리키고 또 다시 달라이라마보다 먼저 생을 마감해서 떠나시면 다음에는 새로 태어난 링 림포체는 현재 달라이라마가 또 찾아내야 돼요. 이런 거 보면 전생이 없다고 환생이 없다고 단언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국은 그 달라이라마 가족채 납치해서 어디론가 데리고 가고요. 자기들이 어린 달라이라마를 데려다 놓고 지금 티벳에 있는 달라이라마는 가짜입니다. 진짜 달라이라마께서는 미국에 망명해서 계시고 태국도 왔다 가시고 한국도 왔다 가시고 그 불교, 소승불교나 대승불교의 모든 스님들이 달라이라마 앞에선 존경을 표하게 되죠. 살아있는 부처님이라고 하는 이런 것만 봐도 전생과 환생과 현생이 분명히 연관이 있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관광 오셨던 참 좋은 토의 그 아주머님도 태국에서 살다가 돌아가실 때 태국을 찾아온 거. 그래서 이 나라 라오스나 태국 사람들은요, 전생과 현생과 앞으로 태어날 미래를 믿기 때문에 그렇게 악한 일들을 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태국과 라오스 마약 이런 범죄의 살인사건이 나서 현장 사진이나 우연히 보게 되면요, 꼭 권총을 이마, 요 미간과 미간 사이에 정수리에 빵 쏴서 구멍을 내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그것은 내가 이 사람은 현생에 죽였으니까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날 것이다. 환생을 막는 거죠. 자, 우리가 흔히 아우 전생에 내가 뭐였길래 내가 저런 여자 만나서, 아우 전생에 내가 무슨 죄를 져서 저런 남편을 만나서. 지금 부부가요, 옛날에 전생에는요 아버지와 며느리로 태어났었고요, 시어머니와 사위로 태어났었고요. 그 인생의 윤회의 법칙은 놀랍답니다. 같은 지역에서. 그래서 전생에 원수끼리 태어나면요, 지금도 부부싸움을 자주 한대요. 그리고 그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는 이순신 장군이나 강감찬 장군이나 을지문덕 장군이나 삼국을 통일한 김유신 장군이나 몽고의 살레타이를 살해한 고려의 승장 김윤후 장군 같은 경우에 너무나 많은 살생을 많이 해서 의병장 김덕령 장군도 마찬가지예요. 임진왜란 때 홍의 장군, 곽재우 장군도 마찬가지고 너무나 많은 살생을 한 사람들은요 환생을 하지 못한답니다. 그러니 환생을 하지 못하는 그 혼은 박수무당이나 만신이나 사람의 몸에 들어가서 또 삶을 누리게 된대요. 그래서 유난히 한국의 점성가 선생님들, 무속인 선생님들이 보면 장군신, 음, 공주신, 마마신, 이순신 장군이 들어왔다. 뭐 김덕령 장군이 들어왔다. 김천일 장군이 들어왔다. 많이 보셨죠? 예, 그 몸에 들어가서 환생을 못하시고 다음 생을 또 이어가신다고 합니다. 제가 드린 얘기는요, 한국에서 뭐 미스테리 극장이나 이런 데서 취급을 할 수도 있었던 걸지 모르지만 했었, 했었었습니다. 말이 좀 버벅거려집니다. 아까 그 링 리포체가 생각이 안 나는 바람에. 근데 이 동남아 여기 사람들은요, 그 정령신앙, 모든 생물에 혼이 있다는 것과 모든 것은 윤회한다는 것 때문에 한국처럼 그렇게 악한 범죄는 없어요. 그리고 이 나라는 별로, 라오스, 태국은 성범죄가 우리나라처럼 만연하지가 않아요. 남의 것을 말 안 하고 탐하는 걸 굉장히 죄악시합니다. 왜냐하면 남자들 같은 경우에 의무 승려 기간을 거쳐야 되니까 아무래도 승려 생활을 육 개월, 일 년 하다 보면 사람이 많이 불교 부처님 말씀에 변화가 되겠죠. 그죠? 그런 거 보면 이 나라 동남아 사람들이 우리 한국 분들이나 일본 사람, 중국 사람보다는 조금 좀 착한 면은 있어요. 그러나 보복의 앙갚음은 미얀마, 타일랜드, 라오스 간의 전쟁의 역사에서 그런지 좀 처절한 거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생, 현생, 윤회에 대해서 제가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그냥 흥미 삼아서 얘기했고요. 저는 이거를 종교나 철학으로 접근한 게 아니에요. 다소 틀린 부분이 있어도 이해해 주시고 그냥 들어봐 주시고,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라마 불교, 달라이라마, 링리포체, 아 그런 사실 때문에 세계의 모든 불교 계통에서 종교계의 도움을, 존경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오늘 좀 많이 좀 버벅거린 것 같아요. 다른 날보다. 좋은 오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